유희, 넌 죽일 거야. 뭐? 나를 왜 죽여? 네 같은 게, 너 같은 못생긴 게 날 죽일 수 있다고 생각해? 당연하지. 그러면은 어제 밤, 밤새도록 연습하던 분신술? 하, 어떠냐? 누가 유희인지 모르겠지? 당연히 알지. 이따스, 어, 그, 그, 어떻게 알았지? 난 다크시미터다. 에이테. 한마디로 유일한 거지. 맞네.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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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 그러면 다시 한번 분신술! 하, 누가 유인지 모르겠지? 어휴, 그래 모르겠다 모르겠어. 키키키, 거짓말이지. 요놈 잡았다, 이 유희 자식. 어그그그. 이상하네. 분명히 분신술을 똑바로 했는데 어떻게 한 거야? 어떻게 한 거지? 에이, 모르겠다. 헛! 이렇게 뭉쳐있으면 모를 거야. 에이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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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파져. 응? 응? 어디로 갔지? 요놈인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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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? 그러면 분신들을 다 죽이면 되지. 에에에에에. 으, 너무 많아. 안 되겠다. 어쩔 수 없지. 야, 간다 더스트 토네이도 찌. 어우, 이 따서 감히 필살기를 써. 그래, 필살기 쓰면 어쩔 건데. 욕망의 항아리 발동. 나는 두 장을 들어. 응, 아니야, 금카잼. 야, 빠까, 빠까, 빠까. 너는 라이프 마이너스 천. 예, 내가 듀얼에서 승리했다. 진짜, 잘못했어요. 하지 마세요. 어이, 챗, 안 해주마. 간다, 변신징. 라떼꾸, 라떼꾸. 잘라버린다. 아, 잘못했어요. 아, 잘라버리기 전에 조용히 좀 해. 그래, 그렇게 해서 오늘은 내가 승리. 예!